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삼 일 홍기원 현 청와대 국가안보실 정책자문위원이 더불어민주당 평택갑 국회의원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홍기원 예비후보는 국정 경험을 살려 평택을 발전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히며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삼 일 평택시 의회에서 홍기원 현 청와대 국가안보실 정책자문위원이 기자회견을 열고 제이십일 대 총선 평택갑 지역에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이날 기자회견에서 홍기원 예비후보는 이십칠 년간 공정거래위원회, 재정경제원, 외교부, 인천광역시 등에서 근무하며 국가 정책을 다룬 경제 외교 전문가로의 경험을 살려 경제, 교육, 환경, 문화가 균형 있게 발전하는 평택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중앙정부의 정책 추진 경험과 풍부한 경제부처 네트워크, 오랜 통상외교 활동에서 쌓아온 국제 감각이 어우러진 저 홍기원이 바로 평택을 비상시킬 강한 날개이며 적임자라고 자부합니다.
홍기원 예비후보는 공약으로 신도시 혁신 전략위원회 구성, 평택 고교평준화 단계적 추진, 국제 홈스테이 네트워크 구축, 평택 역사 문화관광벨트 조성 등을 제시했습니다. 한편 홍 후보는 제삼십오 회 행정고시 재경직에 합격해 재정경제원 사무관을 거쳐 인천광역시 국제관계대사와 터키 이스탄불 총영사 등을 지냈고 현재 청와대 국가안보실 정책자문위원으로 있습니다. 홍기원 예비후보는 중앙정부의 정책 추진 경험과 풍부한 경제부처 네트워크, 오랜 통상 외교 활동에서 쌓아온 국제 감각을 통해 평택의 변화와 혁신을 불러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로써 평택갑 자유한국당의 십이 년 독주를 깨고 평택 도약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앞으로 홍 후보의 선거 행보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김은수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